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그런입니다. 오늘 또 약탈 갑시다. 가자. 예, 맛집 나옵니다. 오늘은 맛집 나옵니다. 왜? 느낌이 좋아. 닉네임 봅시다. Player7842. 아씨, 앞에 플레이어 붙은 집 치고 맛집 별로 없는데.
Yes.
오늘은 또 어떤 <laughs> 집일지. 아, 나 진짜. 오, 집이 좀 넓어. 집이 좀 넓은걸? 오, 상자도 많고? 아직 포기하긴 이른 것 같은데. 아, 이거 맛있는 거 나올 것 같다, 왠지 오늘.
Nope.
보자. 오, 나이스. 예, 나이스. 예. 예, 나이스. <laughs> 석회석이 필요했는데 다행이다.
예?
하, 가죽도 필요했는데 다행이고. 염병하네. <laughs> 아, 무기다. 와, 휘발유 3통이고요. 맛집이네.
Oh yeah.
아, 또 나가는 길 아, 여기가 뚫려있네. 아, 다행이다. 아, 이걸 2분씩이나 뽑아낼 욕심이 있는 거야?
Yes.
이건 그냥 스크린샷으로 올려도 될 것 같은데. <laughs> 아, 진짜 징그럽게 먹을 거 없네, 씨. 여기 깨면은, 아, 이거 또 좀비들이 한 타임 더 뛰어오네. 아무것도 없는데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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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그지 같은 거.
이용 요금.
아, 플레이어 뭐였죠? 어떤 놈이었지, 이 새끼 이거? Player7842? 생 거지집이네요. 걸리면 오지 마세요, 그냥.
Yes.
아우, 에너지 아까워. 씨.